음! 어이 어이! 자, 팔 번입니다. 이 차 다항식 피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p에다 마이너스 일을 때려 넣어주세요. 몇입니까? 라는 거죠. 어, 일단 좀 생각을 해볼게요. 가조건 보시면 가조건에 대한 해석은 다음과 같을 거야. 이 차라고 했습니다. 피엑스. 그리고 요거는 일 차죠. 어, 이 차하고 일 차. 이 차가 더 크거나 같은 범위를 관찰했더니 영에서부터 일 사이래요. 자, 요 일 차 그래프 기울기 음수고 y절편도 음수니까 이렇게 내려가는 이런 그래프일 거라고. 자, 이 차가 더 클 때입니다. 그럼 만약에 이 차 그래프를 내가 아래로 볼록으로 보면 이 차가 더 클 때는 여기, 여기가 되는 거잖아.
네.
그럼 영에서부터 일 사이라고 보기에는 좀 힘들겠죠? 네. 이런 그림은 아닐 거야. 그럼 이 차는 위로 볼록한 그림이 될 거고 이 차 더, 이 차가 더 클 때는 여기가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럼 여기 x값이 영이고 여기 x값이 일이구나. 그럼 내가 여기서 알 수 있는 좋은 정보, 일단 첫 번째, 피엑스는 최고차 계수가 음수라서 윗볼록인 함수 그래프 형태를 띌 거야. 그리고 둘이 만나는 교점의 x좌표가 영하고 일일 거야 라는 거겠죠? 이게 첫 번째 정보. 두 번째입니다. 중근을 갖습니다. 그래, 윗볼록인 건 내가 알았어. 근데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이라는 일 차 함수 그래프 직선을 딱 그렸더니 한 점에서 만난대. 중근을 갖는데 라는 말이겠네요. 나, 아, 음흠, yes. 됐어요. 쪽에? <laughs> 네. 아유, 따줘? 저 팔 아파갖고 저거. 어. 힘들면 말해요. 네, 따드릴게. 그래서 두 가지 정보를 가나에서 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가정보를 볼게요. 이거 넘어가면 피엑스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죠?
네.
얘 영 만드는 두 근이 누구다? 영하고 일이다. 그럼 다시 말해서 피엑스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은 x에다 영 넣으면 빵 나오고 일 넣으면 빵 나오는데 최고차 계수 네가 모르니까 아몰랑 아 a라고 놓겠습니다. 아몰랑 a. 아, 앙 됐죠? 이렇게 놓을게요. 그럼 이게 그 고식인가 봐. 피엑스 플러스 이 고식인가 봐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런 얘기 할 수 있겠네. 하, 피엑스가 누구냐? 에이엑스에 x 빼기 일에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삼. <laughs> 얘가 피엑스야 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음.
맞습니까? 그럼 문제에서 또 했던 나 조건을 보시면 넘어가서 야, 여기다 쓸게요. 피엑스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영.
값이 몇 개?
하나,
한 개. 됐죠? 그럼 잠깐만.
네.
px 내가 누군지 아는데? 여기다 그냥 써버리면 되겠는데요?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빼기 이엑스 빼기 삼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이를 영 만드는 근이 몇 개? 한 개. 판별식이 영이다. 그럼 내림차순 정리 좀 이쁘게 한 다음에 판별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엑스제곱 정리할게요. 여기 쓱쓱쓱 정리하면 마이너스 a 앞으로 오면 빼기 일 엑스 되겠죠? 여기 플러스 일이니까요. 그쵸? 그 다음 나머지 친구들 씁니다. 마이너스 일, 그게 영. 자, 판별식이 영일 겁니다. b제곱 빼기 사 에이씨가 영이구나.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 영이니까요. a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이 영이죠.
네.
a는 몇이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야, a가 마이너스 일이래. 그럼 우리 요거 px 구한 거잖아.
네.
그럼 px식은요, a에다 마이너스 일 넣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px는요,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일 넣어서 전개하면 플러스니까는 마이너스 x 빼기 삼이겠네. 얘가 px고요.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게 답이겠죠. 마삼. 끝. 됐죠? 그래서 이 가나에서 준 조건이 어떤 식으로 활용되는지는 사실 이게 끝입니다. 그래서 위치관계와 관련된 문제들을 푸시는 거 잘 정리해 주시고 방정식의 근이라는 거 명확하게 체크해 주신 다음 문제 풀어주세요.
네.
구 번입니다. 참 타임. 너 지금 갈라고 지금. 자, 구 번 문제 보시면요. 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이차 함수 에프엑스에서요. 그 삼을 대입해서 나오는 함수값에 최대와 최소를 한번 구해달라는 거야. 아, 삼 넣어서 나오는 최대값, 최소값. 뭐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나 봐. 그 둘이 뺀 값은 몇이니? 이렇게 물어봤거든. 자, 봐봐. 일단 문제를 보시면 이런 표현 나와 있습니다. 다음 부등식의 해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해가 마이너스 칠하고 구 사이래요. 일단 문제. 얘 몇 차입니까?
몰라요.
에프엑스가 이 차였죠?
아,
그럼 얘도 이 차지 뭘. 이 차에다 넣었잖아. 그럼 얘 최고차 계수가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음, 양수겠죠?
어,
왜? 영보다 작은 범위가 사이로 나왔으니까요.
아,
그래서 공부를 안 하시면 계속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 아래로 볼록일 거고 얘가 마이너스 칠이고 얘가 구라는 거죠.
네.
얘가 누군데? y는 f 사분의 일 빼기 x 그래프식. 됐죠?
네.
그럼 내가 아는 정보는 이거지. x에다 마이너스 칠 넣으면 저거 영 나오고 구 넣으면 저거 영 나와. 맞아?
네.
그럼 x에다 마이너스 칠 넣는다?
네.
x에다 마이너스 칠 넣어요. 사분의 팔, 이죠? 그거 영이야.
그 다음 구 넣습니다. 구 넣으면요 에프 마이너스 이도 영이야.
마이너스 이.
허우 대박. 그럼 에프엑스는 최고차 계수는 나도 몰라. 하지만 x에다 이 넣으면 영 나오고 마이너스 이 넣으면 영 나오는 거래. 하하. 에이엑스제곱 빼기 사에이라고 쓸 수 있겠죠? 그쵸? 합차 공식이잖아요.
아, 아,
그치 그치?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야. 야, 에프엑스가 얘야! 라고 했는데 문제 나 조건 봤더니 허허 성립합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그럼 얘를 넘겨주면 이렇게 되겠죠? 에이엑스제곱 빼기 이엑스 빼기 사에이 플러스 삼분의 십일, 얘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대. 그럼 얘는 최고차 계수가 일단 a 아래로 블록이었잖아요.
네,
그러면 얘 아래로 블록인 이차 함수인데 항상 영보다 크니까 x축이랑 안 만나거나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 아니겠어?
네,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는 말 아니겠어?
네,
그러면 이 친구 판별식 짝수 공식 바로 갑니다. b prime 제곱 빼기 에이씨 됐죠? 전개하시면요. 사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 에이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아, 분수라서 너무 싫어. 삼을 곱할래요. 십이 에이 제곱 빼기 십일 에이 플러스 삼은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 됐습니까?
네,
그러면 우린 여기서 a의 범위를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인수분해 됩니까?
네.
사 에이랑 삼 에이,
안 되나? 이랑 육.
이 에이랑 육 에이,
마이너스, 아닌데.
사 에이랑 삼 에이.
크게 곱하고요?
아, 타임. 잠깐 타임. 여기 십삼인데 왜 십일 썼어? 이거 왜 아무도 체크 안 해줬어?
쌤 잘못이죠.
미안합니다. 십삼이었어요. 네, 문제를 잘못 썼습니다. 십삼이었어요. 미안합니다. 네.
팔 같은데요.
십삼입니다. 어쩐지 그래서 인수분해 안 되는구나. 네. 허, 일하고 삼이겠죠? 사, 삼, 십이? 아닌데?
이, 육, 이.
십삼 나누면 어떻게 돼? 아, 여기가 삼, 여기가 일.
네?
구에다 사, 십삼 맞죠? 아, 됐다. 마이너스 사 에이 빼기 삼하고 삼 에이 빼기 일, 얍, 얍, 얍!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네.
그럼 A의 범위는 어떤 애예요? 삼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사분의 삼보다는 작거나 같은 애가 바로 A의 범위가 되겠습니다. 됐을까요?
네.
그럼 A 범위 아는데 어떡하라고? 문제 구하고 싶은 건 F에다 삼 넣은 값에 대한 이야기였잖아요. 에프엑스 보이죠?
네.
자, F에다 삼 넣습니다. 구 에이 빼기 사 에이니까요.
십이. 응?
구 에이 빼기 사 에이니까 오 에이가 되겠죠?
네.
허, A의 범위 아니니까 오 에이의 범위 말할 수 있겠나? 오 곱하면 되겠죠? 사분의 십오하고 삼분의 오. 됐죠? 최대값에서 최소값. 여기에서 얘를 뺍시다. 아이씨, 분수 계산 또 해야 되네. 사분의 십오에서 삼분의 오를 빼니까 십이분의 사십오 빼기 이십, 십이분의 이십오 해서 둘이 뺀 값은 다음과 같이 얘기해 볼 수가 있겠네요.
반.
잠깐만, 여기까지가 끝인가 일단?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정리 좀 해주시고 어렵진 않습니다.